올 한 해 우리 천성을 향해서 우리 지금 이 자리까지, 이 순간까지 함께 하신 저와 여러분, 하나님께서 참 기뻐 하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항상 매년 이맘쯤 되면 우리가 생각나는 그, 그런 생각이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올 한 해 어떻게 보내신 것 같습니까? 우리가 흔히 이런 말을 하죠. 이렇게 한 해가 이렇게 마지막이 되는 오늘 같은 날에, 아, 이천이십삼 년이 이렇게 빠르게 지나갔나? 예. 엊그제 같은데? 엊그제는 좀 심한가요? <laughs> 네. 어, 시간이 참 빠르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죠. 제가 어느 기사를 보니까 어, 사람이 이 시간의 빠르기를 느끼는데 나이대별로 시간의 빠르기를 느낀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십 대에는 십 킬로미터, 어, 아시나 봐요. 저는 처음 <laughs> 봤는데 이십 대에는 이십 킬로미터, 삼십 대에는 삼십 킬로미터. 그 이상으로 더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laughs> 근데 정말 그런 것 같아요. 시간을 우리가 나이가 들면 아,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그게 과학적이진 않다고 그래요. 그러나 느낌적으로 시간을 더 빠르게 느낀다고 합니다. 그런데 저는 이런 빠른 시간, 올 한 해에도 살아오면서 이 빠른 시간 속에서 우리가 놓치지 말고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되는 것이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매우 그것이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든 것이 있는데 그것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다름 아니라 그 빠른 시간 속에서 역사하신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 삶 가운데에 어떻게 역사하셨는가, 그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헬라어에서 어, 시간이라는 단어가 두 가지로 표현을 해요. 여러분 잘 아실 텐데요. 크로노스라는 단어와 그 다음에 카이로스라는 단어로 아, 그렇게 표현을 하는데, 크로노스라는 단어는 그냥 어, 자연적으로 흘러가는 그냥 시간을 이야기합니다. 우리 일상 평범한 그런 어, 생활 속에서 우리가 어, 살고 있는 그런 시간이죠. 그러나 카이로스는 좀 달라요. 카이로스는 어, 주관적인 시간이에요. 하나님이 이 크로노스의 시간을 모든 사람에게 다 평등하게 주셔서 다 모든 하나님을 알든 하나님을 알지 않든 선하든 악하든 하나님이 똑같이 비와 햇빛을 주신 것처럼 우리에게 동일한 그런 시간을 주신 것이 크로노스의 시간이라면, 카리, 카이로스의 시간은 특별한 시간이에요. 모두에게 주시지만 모두에게 다 달라요. 그래서 주관적인 시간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또 이렇게 표현합니다. 어, 크로노스의 시간은 수평적인 시간이고 카이로스의 시간은 수직적인 시간이에요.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시간, 하나님이 내 인생에 개입하시는 시간, 하나님이 내 인생 가운데 날 찾아오시는 시간, 그 시간이 카이로스의 시간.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질문해 보겠습니다. 여러분의 이천이십삼 년, 지금 이 자리에 이천이십사 년의 끝날에 여러분의 삶 가운데에 여러분 그저 흘러가는 크로노스의 시간이 많으셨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역사하신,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내가 느끼고 경험했던 카이로스의 시간이 많으셨습니까? 오늘 본문에 보면요, 어, 이 크로노스의 시간을 살아가는 인생 가운데 카이로스로 임하신 하나님을 만난 한 사람이 소개되고 있어요. 그 사람의 이름은 누구죠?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베드로예요. 베드로. 이 누가복음을 우리가 이제 베드로가 이렇게 등장하는 것을 알기 위해서 누가복음 이전 장을 좀 살펴보면 사 장까지 어떤 내용이었어요? 누가복음에서는 특별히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하나님께서 누가를 통해서 예수님을 통해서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선포되는 것에 대해서 우리에게 알게 하시길 원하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어떤 분이시고 예수님은 어떻게 태어나셨고 예수님을 통해서 어떻게 하나님 나라가 전해지길 원하시는지에 대해서 우리에게 예수님이라는 분을 통해서 알게 하셨어요. 그래서 사, 사 장 후반부에 보면 그 예수께서 드디어 이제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세요. 그 하나님 나라를 갈릴리 지역을 중심으로 이제 그 선, 전도 사역을 시작을 하신다라는 거예요. 우리 말씀을 통해서 확인해 볼까요? 사, 사십삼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다른 동네들에서도 하나님의, 하나님의 나라 복음을 전하여 하리니 나는 이 일을 위해 보내심을 받았노라 하시고. 아멘. 어떤 말씀이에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보내심을 받았는데 예수님은 무엇 때문에 오셨다? 하나님 나라를 전하기 위해서 오셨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제 하나님의 그 나라를 전함에 있어서 하나님 예수님께서는 당신 홀로 그 일을 하지 않으셨어요. 제자들을 부르시죠. 그 제자, 첫 제자를 부르신 것이 바로 오늘 오 장 베드로를부터 시작이 됩니다. 베드로를 어떻게 부르셨죠? 우리 일 절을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무리가 몰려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새 예수는 게네사렛 호숫가에 서서. 아멘. 여러분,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대로 베드로를 부른 장소는요, 게네사렛 호수라는 곳입니다. 그런데 성경에서 이 게네사렛이라는 호수는요, 어, 정말 많은 이름을 갖고 있어요. 먼저 이 게네사렛 호수를 잠깐 말, 소개를 해드리면 베들레헴에서 굉장히 멀리 떨어져 있어요. 지도상에서 보면 사해 가까이 있는 것이 베들레헴이고, 이 사-, 어, 베들레헴에서 이 갈릴리 호수는 굉장히 멀리 떨어져 있어요. 한 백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어요. 그리고 이, 어, 갈릴리 호수는 게네사렛 호수라고 나와 있죠. 근데 갈릴리 호수라고도 얘기하는데 어, 넓이가 남북, 그러니까 길이가요. 넓이는 동, 동에서 서로 십오 킬로미터 정도 되고 남북으로는 이십이 킬로미터 정도 돼요. 그리고 수심이 이백십오 미터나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희가 생각했을 때 이 갈릴리, 어, 이 게네사렛 호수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그냥 우리가 생각하는 호수 정도가 아니라 어, 여러분 가, 다른 성경에서 갈릴리 바다라고도 이야기를 하죠. 그러니까 풍랑도 쳤다라는 거예요. 예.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수심이 깊어서 물고기도 많이 살았어요. 성지 순례를 아마 성지 여행을 가보신 분들은 아마 혹시 먹어보셨을 텐데, 예, 갈릴리 호수 근처에 가셔서 베드로 물고기라고 하는, 예, 일명 베드로 물고기라는 그 물고기를 비롯한 오십여 종의 민물고기가 이 갈릴리 호수에서 잡혀요. 예, 그렇게 큰 호수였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갈릴리 호수는요, 뭐라고 또 불렀냐면 긴네렛이라고 불렀어요. 구약에서. 예, 왜냐하면 그 모양이 수금처럼 생겼다고 해서 긴네렛이라고도 불렀어요. 그리고 요한복음에서는 디베라 호수라고 불렀습니다. <laughs> 어, 이름이 참 많죠. 갈릴리 호수, 디베라 호수 아래쪽, 아래쪽이 아래쪽 지방에 디베라라는 지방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아, 이 갈릴리 호수의 지명이 이렇게 많은 이유가 뭘까요? 어, 그만큼 이 갈릴리 호수, 게네사렛 호수, 긴네렛 호수, 디베라 호수는 유대인들 누구나 다 알고 있는 그런 장소였다라는 거예요. 우리나라로 이야기하면 어떤 강이 될까요? 한강이 되겠죠. 한강. 누구나 알 수 있는. 이런 우리나라의 한강과 같은 곳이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너무나도 익숙하고 너무나 평범한 그 갈릴리 바다에 오늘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찾아오신 거예요. 먼저 이것을 통해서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무엇을 알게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찾아오실 때는 뭔가 대단하고 특별하고 그런 엄청난 장소에서 우리를 만나주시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그런 평범한 일상 속에서 우리가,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그런 크로노스의 시간 가운데 있는 우리를 찾아오신다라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먼저 말씀드린 대로 카이로스의 역사로 우리를 찾아오신다라는 거예요. 오늘 베드로를 예수님께서 그렇게 찾아오셨어요. 그렇게 찾아오신 예수님께서 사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은 제가 읽겠습니다. 말씀을 마치시고 시몬에게 이르시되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이 상황을 이해하기 위해서는요, 이 절을 보셔야 돼요. 이 절 하반절을 보시면 어떤 말씀이냐면 이제 고기를 잡고 어부들이 배에서 나와서 그물을 싣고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아, 이 얘기는 어떤 얘기예요? 고기잡이를 이미 마쳤다라는 거예요. 이제 마치고 고기잡이 이제 끝났어요. 그래서 이제 정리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당시, 그 당시에, 오늘날도 마찬가지라고 그래요. 갈릴리 바다에서 고기를 잡으려면 어떻게 잡아야 되냐?
주로 밤에 잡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고기는 야간에 잡을 수 있어요. 그리고 깊은 데가 아니라 얕은 데에 그물을 던져야만, 낚싯대를 들여야만 잡을 수 있는 것이 그 갈릴리 바다에서의 고기잡이였어요. 근데 오늘 예수님께서, 예수님은 직업이 어떤 직업을 갖고 계셨죠? 예수님 목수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어부로, 업, 어부로 살아가고 있는 시몬에게 뭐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예, 목수가 와서 깊은 데로 가서, 그것도 얕은 데도 아니고, 그리고 지금 이제 날이 밝았어요. 예, 이제 해가 다 쨍쨍하게 이제 떠, 떠서 이제 고기는 다 도망가고 없을 것 같은데, 그것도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리라고 그러는 거예요. 주변에 있는 어부들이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굉장히 황당했겠죠. 그리고 베드로도 역시 당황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베드로는 이렇게 대답합니다. 오 절입니다. 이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하다 하고. 아멘. 여러분, 무슨 말씀이에요? 밤새도록. 베드로가 사실 이 얘기를 안 할 수 있었어요. 근데 본인이 참고 참고 참아도 이 예, 예수님 말씀을 듣기 전에, 예수님, 제가 예수님 말씀대로 이제 할 텐데 그 전에 제가 밤새도록 그물을 내려서 고기를 잡았어요. 근데 웬일인지 오늘 한 마리도 잡을 수가 없었어요. 근데 중요한 것은, 물론 이제 이 말을 그래도 이제 사람인지라 이해가 안 되니까 다시 그물을 내리라고 하니까 이미 그물을 다 정리하고 있는데 다 씻고 씻어서 막 이제 다 정리하고 내일에 이제 고기잡이를 준비하려고 있는 베드로에게 그런 요청을 하시니까 황당하기도 하고 어이도 없어서. 그러나 중요한 건 이 부분이에요. 그러나 말씀에 의지해서 제가 그물을 내리겠습니다. 그랬더니 여러분, 어떤 일이 일어나죠? 우린 너무나도 잘 알고 있죠. 그물이 찢어지도록 많은 고기를 잡게 됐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었을까요? 왜 이런 일이 일어날 걸까요? 여러분, 그물이 찢어지도록 많이 고기를 잡힌 것도 신기한데, 여러분, 밤새도록 그날따라 그곳에 있는 어부들, 사실 어떻게 보면 베드로 때문에 사실 손해를 본 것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날따라 왜 한 마리도 잡을 수 없었을까요? 왜 그랬을까요? 오늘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만나시기 위해서, 찾아오셔서 그를 부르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그 일을 행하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먼저 말씀드린 대로 하나님께서, 주님께서 우리를 찾아오시는 것은 평범한 일상 가운데 찾아오십니다. 그러나 그 평범한 일상 가운데 우리를 찾아오셨을 때 그 찾아오신 이유가 있어요. 목적이 있어요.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이 행하시고자 주님께서 이루시고자 하는 그 목적과 이유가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그것을 깨닫지 못하는 거예요. 우리가 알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어떤 일을 행하세요? 오늘 본문에서와 같이 기적적인 일을 베푸시는 거예요. 우리가 깨달을 수 있도록 특별한 사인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다라는 거예요. 이 자리에 계신 분들 중에 우리 남자분들이 별로 없으셔서 혹시 낚시를 해보신 분들 있으십니까? 물론 여자분들도 낚시를 좋아하신다고 하시, 하시는데 저도 어, 낚시를 해봤어요. 근데 실제로 진짜 낚시를 한 것은 이제 실내 낚, 낚시터에 가서 <laughs> 해봤거든요. 낚시터는 이제 예전에 어렸을 때 아, 아버지를 따라가서 해봤지만 그때는 진짜 낚시다운 낚시를 경험을 못했던 것 같아요. 근데 실내 낚시터는 그냥 물고기를 잡으라고 하는 데잖아요. 근데 거기서 제가 손맛이라는 것을 느껴봤습니다. 물고기가 잡힌다는 것이, 아, 이래서 휴일이면 그렇게 낚시터에 사람이 많이 있는, 많이 있구나 라는 것을 제가 느낄 수 있었거든요. 근데 여러분, 베드로가요, 어, 오늘 어, 그 낚시하는 낚싯대는 아니에요. 그물이었습니다. 그물. 물론 베드로는요, 사실 그런 손맛을 느끼기 위해서 고기를 잡진 않았을 거예요. 그의 직업이 어부였기 때문에 고기를 잡기 위한 게 그의 이 고기를 낚는 목적이었죠. 그런데 그, 그가 어부로서 지금까지 살아올 때에 그물을 내려서 그물이 찢어지도록 많은 고기를 잡은 적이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저는 없었을 거라고 봅니다. 그 일을 그는 직접 자기 손으로 느낀 거예요. 어? 고기가 굉장히 많네? 어, 아, 예전에도 내가 그래, 고기가 많은 걸 내가 끓여 올려봤지. 어, 근데 그정, 그때와 수준이 다른 거예요. 어, 이러다가 그물이 찢어지겠다, 찢어지겠다 하다가 올리다 보니까 진짜 찢어진 거예요. 그것을 자기 손으로 직접적으로 느끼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우리를 찾아오셔서 우리에게 이렇게 특별한 하나님의 기적적인 역사를 베풀어 주실 땐 이렇게 우리에게 역사하신다라는 거예요. 우리 모두가 다, 여러분 각자가 다 다르게 여러분이 알아들을 수 있도록, 깨달을 수 있도록 그렇게 여러분이 역사하신다라는 거예요. 아, 하나님이 이 일을 통해서 아, 나에게 이것을 알게 하시게 하는구나. 아, 하나님 정말 살아계시는구나. 하나님 정말 살아계셔서 오늘 나에게 이렇게 이 일을 행하셨고 이 일을 통해서 이렇게 나에게 이것을 하게 하시는구나. 이렇게 나를 인도하시는구나. 그렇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라는 거예요. 오늘 베드로는 그것을 경험했어요. 다른 사람이 경험한 게 아니라 직접 자기 손으로 그것을 느꼈어요. 그리고 그 순간 베드로가 이렇게 반응해요. 팔 절입니다. 팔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을까요? 시몬 베드로가 이를 보고 예수의 무릎 아래에 엎드려 이르되 아멘. 여러분, 오 절 말씀을 보면요, 베드로가 예수님을 선생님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러니까 이 일이 있기 전에 베드로를 찾아오신 예수님을 봤을 때 예수님을 그저 랍비 정도로 봤어요. 왜냐하면 그 전에 말씀을 보면 가르치셨잖아요. 그것도 베드로의 배에 올라, 올라오셔서 가르치셨잖아요. 그래서 아, 하나님의 말씀을, 율법을 잘 가르치는 선생님이시구나 라고 생각하고 선생님 이렇게 불렀습니다. 그런데 오늘 팔 절에 보니까 뭐라고 부르고 있죠? 주여 라고 부르고 있어요. 주님. 이 단어는 헬라어로 큐리오스라는 단어예요. 이것은 종이 주인에게 부르는 그런 호칭입니다. 그는 순간적으로 이 기적적인 일을 경험하고 아, 예수님이 뭔가 다른 분이라는 것을 그가 느꼈어요. 그에게서 하나님의 신적인 권위를 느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의, 그가 어떻게 행동하고, 행동했어요? 무릎 아래에 엎드려. 이 단어는요, 원어로 보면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할 때 사용되는 단어. 그는 그 자리에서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경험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가 뭐라고 말씀해요? 예수님께 말씀을 드려요. 주여, 나를 떠나소서. 여러분, 베드로가 이렇게 이야기한 이유는 뭘까요? 학자들이 여러 해석들이 있는데 그중에 가장 성경적인 해석은 어떤 해석이냐면, 구약의 율법에 보면 부정한 사람이 이제 내가 부정하게 됐어요. 그러면 부정한 사람이 부정하지 않은 사람을 접촉하게 되면 그 부정하지 않은 사람도 부정하게 돼요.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오늘 이 베드로는 자기 스스로가 신적인 권위로 자기 앞에 나타나신, 그렇게 보여지신 예수를 만나니까 내가 부정하게 느껴진 거야. 나, 내 안에 죄가 느껴, 보여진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 예수님은 부정한 저랑 죄인인 저랑 가까이 하시면 안 되시는 분이십니다. 저를 떠나 주십시오 라고 그렇게 고백할 수밖에 없었다라고 그렇게 해석을 합니다. 저는 이, 이 해석이 맞는 해석이라고 생각해요.
여러분, 여러분들은 예수님께서, 우리 주님께서, 우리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크로스의 현장 가운데, 시간, 시간 가운데에 카이로스로 오셨을 때 여러분 어떻게 반응하셨습니까? 어, 예수님 어서 오십시오. 환영합니다. 할렐루야. 이렇게만 반응하셨습니까? 주님, 제가 죄인입니다. 주님, 저는 주님을 가까이 할 수 없을 만큼 저에게는 너무나도 죄가, 죄와 허물이 너무나도 많이 있는 존재입니다. 주님, 저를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여러분, 여러분 이렇게 고백하지 않으셨습니까? 오늘 베드로도 그와 같은 고백을 드릴 수밖에 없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렇게 고백하는 베드로를 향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십 절 하반절인데요. 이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시몬에게 이르시되 무서워하지 말라. 이제 후로는 네가 사람을 취하리라 하시니. 아멘. 그래, 너 죄인이야. 너 이렇게 드, 더러운 존재였어. 너 나랑 가까이 할 수 없어. 내가 너를 떠날 거야. 예수님이 그렇게 하지 않으셨어요. 그래, 너 안에 죄가 보이는구나. 너 스스로 너가 하나님 앞에 얼마나 더럽다는 것을 너가 알게 됐구나. 그런데 그것을 아니, 베드로야? 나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너를 사용하고 싶어. 너는 이제 너 인생을 위해서, 너의 먹고 사는 것을 위해서, 그것만을 위해서 살아왔던 그런 평범한 크로노스의 삶이 아니라 이제는 영혼을 살리는, 사람을 살리는, 하나님 나라를 전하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을 감당할 제자로 내가 너를 사용할 거야 라고 오늘 주님께서 베드로를 부르신 줄 믿습니다. 이제 설교를 정리합니다. 제가 설교 처음에 시간의 빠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나 제가 그 빠르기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 빠른 시간 속에 카이로스로 역사하신 하나님, 수직적으로 역사하신 하나님이 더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또 중요한 것이 하나 더 있어요. 이런 빠른 세월 속에서 우리는 이천이십사 년도 똑같이 이런 빠른 시간 속에서 살고 있다라고 느끼며 살아갈 것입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우리가 어디로 가고 있는지.
방향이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오늘 사실 담임 목사님께서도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향해 가고 있는 그 방향이 정말 올바른가? 하나님의 뜻에 합한가? 하나님 기뻐하시는가? 우리는 그것을 반드시 생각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는요, 베드로가 살았던, 바라보고 그게 그가 목적했던 그 방향을 바꿔주셨어요. 그는 자신의 먹고 삶을 위해서 그의 인생 속에서 고기를 잡았습니다. 그게 그의 삶의 방향이었어요. 그러나 지금 예수님을 만나고 그의 삶의 방향이 어떻게 변화됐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영혼 구원을 위해서, 사람을 살리는 일을 위해서, 그 일을 위해서 예수님이, 주님께서 그의 인생의 방향을 바꿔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이제 이 일이 어떻게 일어날 수 있었을까요? 그것은 다시 오 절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 마지막으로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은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이다 하고. 아멘. 여러분, 오늘 제목입니다. 밤이 새도록 수고했지만 말씀에 의지하여. 이 말씀에 의지하여라는 이 어, 단어를 이제 원어로 보면 어떤 뜻이 있냐면 여러 가지 뜻이 있어요. 이게 전치사인데 거기에 말씀에 의지하다라는 말이 사실 의지하다라는 동사가 아니라 전치사인데 어, 우리나라 말로 이렇게 의역을 한 것이죠. 근데 그 뜻은 다 틀리진 않아요. 그런데 조금 더 원어의 직접적인 그 뜻을 찾아보면 무엇 무엇 위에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럼 다시 저 말씀을 보면 밤새도록 수고했을 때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 위에서 내가 그물을 내리겠습니다. 여러분, 어떤 말씀이에요? 이제 그의 평범한 삶 가운데 카이로스로 역사하신 하나님께서 그의 삶의 방향도 변화되게 하셨어요. 그 하나님께서 그에게 이제 하나님의 나라를 전하고 제자의 삶을 살아가게 하실 때 무엇을, 무엇에 의지해서, 무엇 위에서 그 일을 감당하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말씀 위에서, 말씀을 의지하여서 그런 삶을 살게 하신 줄 믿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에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런 삶을 살게 하셨어요. 그리고 우리 특별히 연말 새벽 기도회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그렇게 우리가 살아가고 의지하고 위에 서야 되는 말씀을 주셨어요. 오늘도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에도 매주일 담임 목사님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주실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되는 것은 무엇이? 우리가 우리의 경험과 우리의 평범한 일생과 우리의 그냥 원하고 우리의 삶의 방향과 우리의 목적만을 우리가 추구하는 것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말씀 위에서 살아갈 때, 우리에게 날마다 주시는 말씀, 우리에게 매주일 주시는 말씀, 우리에게 이미 주셨던 말씀, 그 말씀 위에서 우리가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놀라운 은혜를 우리로 하여금 베드로와 같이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고 사람을 살리는 제자의 삶을 우리에게 살게 하실 줄 믿습니다. 그런 은혜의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